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2월 28일 2월 마지막 날 월요일이죠. 주식시장 오늘 마감 시황, 그 다음에 강세 및 특징 섹터, 지난 급등한 관심 종목 리뷰 시간, 그리고 내일 급등주 순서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진주식TV의 캡틴 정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정말 불행인지 다행인지 하락 출발했거든요. 0.5% 갭하락 출발했는데 코스피 지수 반등세 오면서 상승 전환 보였고요. 오히려 오후에도 추가적인 상승폭 확대되면서 0.8% 넘게 상승 마감 보였습니다. 2700포인트 약간 모자란 2699포인트로 상승 마감 보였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0.3% 갭하락 출발 보였다가 장 초반에 상승폭이 좀 확대가 되면서 상승 전환했고 추가적으로 상승세 보이면서 오전에만 굉장히 크게 급등세를 보였거든요. 그리고 일부 낙폭 차익 매물 보였다가 오후에 다시금 강한 반등세 보이면서요. 오늘 또 외인들의 매수세가 상승을 견인한 모습이었다. 그래서 881포인트를 넘어선 0.9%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일봉상 그래도 좀 저항대라고 할 수 있는 21선을 조금 머물고 있는 모습을 보여서 그래도 큰 폭의 하락 이후에 반등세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다. 코스피는 약간 또 저항대가 좀 크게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 시장 러시아 푸틴이 장 초반에 핵과 관련돼서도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다소 우려스러운 시장 전망이었으나 오히려 지금 계속적으로 이겨내면서 반등세가 좀 빛을 발했다. 그리고 특징 섹터, 강세 섹터를 보시면요. 어저께였죠. 금요일날 5시여서 오후 장 마감하고 나서 관련 매물들이 좀 나왔었는데, 이슈가 나왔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원자력 발전을 60년 동안 원전으로 주로 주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좀 밝히면서요. 장 초반부터 굉장히 강한 상승세 보였습니다. 네, 눈에 띄는 게 보성파워텍 장 상한가, 결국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장 초반부터 18% 넘게 상승 출발을 보여서 오전 일찍이 상한가 마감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한신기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장 초반에 19% 상승 출발 보여서 28%까지 급등세를 나왔지만 결국에는 9% 상승 마감했다. 또 관련주죠. 일진파워 역시 마찬가지로 25%까지 급등했습니다. 원래 15% 상승 출발 보였다가 오늘 25%까지 고점을 찍고 강하게 상승 탄력 보이면서요. 원전 관련주들의 강세 멋있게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강세 섹터가 나왔고요. 또 원전 섹터 말고도 추가적으로 봤을 때 특징 섹터 봤을 때도 게임 관련주도 좋게 작용했고요. 핵과 관련, 원자력과 관련된 관련주들, 그 다음에 구충제 및 경구용 치료제, 그 다음에 우주항공, 그 다음에 천연가스 관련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모바일 게임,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모처럼 강한 반등세를 좀 보여왔고요. 철강주들도 역시 반등세 보이면서 좀 특징적인 섹터의 흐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천연가스 관련주, 그 다음에 사료, 비료 관련주, 곡물 관련주죠. 대부분 좀 약세로 흐름 보였다. 약세 섹터로 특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난 시간에 제가 지난 금요일이었죠. 27일 날, 내일 급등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이 바로 일진파워였습니다. 물론 장 마감 후에 지금 4시 요 시간대 찍었기 때문에 장 마감 후에 말씀을 드려서 5시 정도에 문재인 대통령 기사가 나와서 찍고 나서 편집한 이후에 올렸는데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래서 갭상승 뭐 15% 했는데 추가적으로 10% 추가 상승을 보이면서요. 무려 25%나 상승하는 강세를 보였고요. 아무래도 일진파워 자체로 봤을 때는 뭐 매매하기 쉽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거의 5에서 10% 정도의 수익은 단기로 공략할 수 있었다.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수익 나셨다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먼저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항상 매수 강력하게 strong buy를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상한가 갔는데 따라 들어가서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오늘처럼 좀 급등 나왔으면 차익 실현하고 예전처럼 좀 조정을 받아서 떨어졌다. 그러면 뭐 모아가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현대에너지솔루션 오늘 5% 정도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추가적으로 두 자릿수까지는 노려볼만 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에브리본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4% 넘게 좀 강세를 보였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봤을 땐 뭐 두 자릿수는 볼 수 있지 않나. 지금 현재 4% 정도 수익 중이지만 두 자릿수는 넘볼 수 있지 않나라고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일 2월 25일 금요일 날 급등한 종목으로 28일 날 급등 종목 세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세 종목 다 5%, 그 다음에 한 종목 10% 가까이 상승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2월 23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BHI 지열 발전소이기도 하지만 원자력 발전소 해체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상승 나왔고 조정 나왔지만 충분히 두 자릿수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요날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틀 연속 말씀을 드려서 추가적으로 오늘까지 보시면 오늘만 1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BHI 10% 이상 첫날 부분으로 얘기하면 거의 13% 수익이죠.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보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원자력 발전 테마로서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시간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급등할 관심 종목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3월 2일, 3월 첫째 날 급등할 종목 첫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인터플렉스라는 종목인데요. 인터플렉스 PCB 관련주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반도체 산업 자체에 봤을 때 PCB 패키징이 굉장히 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지금 또 갤럭시 S22가 역대 사전계약 30만 대로 최고가 신기록을 찍으면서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패키지 기판 자체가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어서 실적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인터플렉스 지금 신고가 패턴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고 있거든요. 시장이 계속 폭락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잘 꾸준하게 버텨줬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시장 반등 오니까 치고 나가는 모습이라서요. 충분히 내일 급등세 이어갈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바라봐서 인터플렉스 3월 2일 급등 종목 캡틴의 급등 종목 관심 종목으로 인터플렉스 소개시켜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무학입니다. 무학 같은 경우에는 술, 주정, 소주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경상남도 지역 화이트 소주, 참 좋은데 이런 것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주정값 요번에 인상하면서 실적이 이번에 당연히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reopening 관련주죠. 이제 술 방역 패스가 해제가 되니까 사적 모임 가능해지고 술자리 많아지고 그러면 당연히 술 판매 증가하고 주정가 올랐죠. 단가 올랐죠. 판매 대수 늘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 해서 내일 급등 두 자릿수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무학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급등 종목입니다. 세 번째 급등 종목 바로 하이로닉입니다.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최근 들어 실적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아무래도 그동안에 마스크를 많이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피부 미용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고요. 마스크가 앞으로 벗게 되면 당연히 피부 미용에 더 투자를 많이 하게 돼서 매출 증가, 그 다음에 의료기기 판매 증가 등 다양한 reopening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적 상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서 신고가 패턴 충분히 나올 수 있어서 제가 봤을 때 하이로닉 내일 두 자릿수 이상 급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미용과 관련된 미용 관련주, reopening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3월 2일날 급등할 종목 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이렇게 추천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 내일 급등할 종목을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정도로 관심 종목을 내가 보고 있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방송이니까요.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고 투자 판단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만약에 매수 매도가까지 나는 잡고 싶다, 어드바이스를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하단에 보시면 저희 무료 체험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그 무료 체험 신청하기 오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충분히 관련 종목들 시장 장중에서 빠르게 추천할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도 포지션도 잡아드리면서 오늘도 세 종목이나 수익 인증 HRS, 제가 지난 원전 관련주 말씀드리면서 HRS 추천드렸다고 말했죠. 무료 체험방에서 HRS 지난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오늘 12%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인증샷을 올려주셨는데요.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참여하고 싶다, 무료 체험 한번 해보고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한번 받아보고, 아 정말 나랑 매매 스타일이 잘 맞다, 나도 정진 전문가하고 같이 주식 투자해서 성공 투자하겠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설명란에 보시면 무료 체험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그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신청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을 드려서 안내해 드리니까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 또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주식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수익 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재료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노출되고 있잖아요. 그런 노출된 이유들을 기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찌라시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구독만 누르시면 무료로 계속 실시간으로 주식 뉴스를 받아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진주식TV 캡틴 정진의 내일 급등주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내일은 3월 1일 휴일이니까 모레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